패턴 33입니다. 패턴 33에서는 지난 시간에 ます와 ました를 배웠죠? 그거의 응용인데요. ます가 ません이 되면 부정이 됩니다. 부정이 돼서 뭐뭐 하지 않습니다. 뭐뭐 하지 않아요. 라는 뜻이 되고요. 아주 간단하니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ません입니다. 이름을 쓰지 않습니다 하면은 名前を書きません 하면 됩니다. 일본어 부탁드립니다.
名前を書きません。名前を書きません。
네, 첫 번째 문장은 음악을 듣지 않습니다 라는 뜻인데요. 음악은 音楽, 音楽고요. 듣다는 聞く입니다. 자, 聞く가 る로 끝나지 않으니까 몇 그룹이죠? 네, 물론 1그룹이죠. 1그룹에서 ます를 붙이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9단이 2단으로 바뀌면 뭐죠? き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聞きません이란 뜻이 됩니다. 聞きません이란 뜻이 되고요. 이거는 잠깐 지우고 일본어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 설명 부탁드립니다.
音楽を聴きません。音楽を聴きません。
네, 음악을 듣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쓰레기는 ゴミ입니다. ゴミ. 생활용어에서 많이 쓰니까 외워두세요. 버리다는 捨てません에서 여기서 보면은 捨てる가 원형이었어요. 捨てる인데 て라는 곳에 모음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건 2그룹이었죠. 2그룹이어서 る가 없어지고 ません이 붙어서 버리지 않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일본어 문장 부탁드립니다.
ゴミを捨てません。ゴミを捨てません。
네, 다음 문장은 친구가 오지 않아요 라는 뜻인데요. 친구는 뭐죠? 友達, 友達죠. 오지 않습니다는 오다는 来る였죠. 来る가 ます가 붙을 때는 き로 변해서 부정이 되니까 来ません, 오지 않아요 라는 뜻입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友達が来ません。友達が来ません。
네, 친구가 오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세 개의 문장을 같이 들어보죠. 음악을 듣지 않습니다.
音楽を聴きません。
네, 聞きません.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ゴミを捨てません。
친구가 오지 않아요.
友達が来ません。
네, 일본어 문장만 부탁드립니다.
音楽を聴きません。ゴミを捨てません。友達が来ません。
네, 오늘은 ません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ます, ました, ません. 그다지 어렵지 않으니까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また会いましょう。